친박이나 문파 같은 어떤 특정 정치인에 대한 지지를 기반으로 한 것들, 이 둘은 이제 완전히 다른 정치적 부족이라는 거예요. 초강력 정체성 정치가 진보가 서로 분열하고 자본주의를 지키는 게 정말 우리한테 이익이 되는 거야? 화교들한테만 이익이 되는 거 아니야? 아이에스아이에스도 두렵지만 더 싫은 것은 시아파의 지배. 한국 사회에도 이런 정치적 부족주의가 심화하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언니가 읽어봤어. 박언니 박에스더입니다. 최근에 한국 사회를 두고 정치적 부족주의가 심화하고 있다, 이런 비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족주의, 조상, 전통, 언어, 인종, 문화, 종교 등을 기반으로 특정 집단의 집단주의, 즉 고유한 정체성, 나아가서 배타적인 권리와 이익을 주장하는 이념이죠. 뭐 인류 긴 역사에서 부족이 공동체의 기본 단위였던 적도 있죠. 그렇지만 지금은 영어로 네이션, 국민국가가 공동체의 기본 단위죠. 그런데 이 국가 안에서 정치적 부족주의가 심화한다면 그것은 통합보다 분열이 더 조장되는 사회라고 할 수 있겠죠. 한국 사회에서 정치적 부족주의로 흐를 가능성이 있는 것들, 뭐 이념적으로 보수주의나 진보주의 또는 뭐 영남, 호남, 충청 같은 지역정치, 친박이나 문파 같은 어떤 특정 정치인에 대한 지지를 기반으로 한 것들, 뭐 정체성과 관련된 것도 있을 수 있겠죠. 뭐 세대주의라든지 또 가부장주의, 페미니즘, 또 성정체성이나 동성애에 대한 지지 또는 그것을 극렬히 반대하는 종교적 신념. 이 국가 내에서 그런 정치적 부족주의가 심화할 경우 그게 얼마나 위험한가에 대해서 경고하는 책입니다. 정치적 부족주의, 집단 본능은 어떻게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가. 미 예일대 로스쿨 교수 에이미 추아의 책입니다. 저자는 인간에게는 부족 본능이라는 게 있다고 봐요. 어떤 집단에 소속되고 강한 유대감과 애착을 갖고 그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배척하려는 감정은 본능적이라는 거죠. 이 부족 본능에는 부작용이 많죠. 여러 실험과 연구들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기 집단 내 사람들이 더 똑똑하고 더 좋은 사람들이라고 믿고 그 사람들에게 더 공감하는 경향이 있죠. 또 그런 게 강해지다 보면 그 바깥에 있는 다른 집단의 사람들이 잘 안 될 때 쾌감을 느끼는 수준에까지 이를 수 있고, 부족주의적인 사람들은 객관적인 사실들을 자기 집단에게 더 유리하게 왜곡해서 인식하는 경향이 있는데, 한 연구에 따르면 수리 능력이 더 뛰어난 사람들, 그러니까 더 교육을 받고 더 똑똑한 사람들이 더 고집스럽게 자신의 정치적 성향에 의해서 객관적인 사실들을 왜곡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죠. 또 이 부족 본능은, 본능은 집단의 순응 압력을 만들어내는데 틀렸다는 것을 알고도 그 집단에 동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혼자였다면 결코 하지 못했을 야만적이고 폭력적인 행동도 집단이라는 권력감 아래에서 저지르게 되는. 이 책을 두 가지의 큰 주제로 나눠서 살펴볼 텐데요. 첫째, 미국이란 슈퍼 집단이 어쩌다 정치적 부족주의에 신음하게 됐나. 둘째, 미국이 세계 곳곳에 정치적 부족주의를 이해하지 못함에 의해서 어떤 외교적 헛발질을 해왔나. 자, 주제 일, 슈퍼 집단 미국은 어쩌다 정치적 부족주의에 신음하게 됐나. 저자는 미국이 선진국에서 유례를 찾기 어려운 슈퍼 집단을 이룩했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아주 다양하고 다민족적인 인구를 갖고 있으면서도 강력한 국가 정체성으로 그 모두를 하나로 묶어내는데 성공했다라는 것이죠. 미국인들은 스스로를 어떤 하위 집단의 구성원이 아니라 미국인, 이렇게 우선적으로 사고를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기원은 남북전쟁 이후 노예제 폐지와 함께 통과된 수정헌법 십사 조, 우리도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시민권 속지주의, 미국에서 태어나면 누구나 미국 시민권을 갖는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 혁신적인 것이죠. 왜냐하면 미국인이 된다라는 것은 혈통 계승에 근거하지 않는다라는 선언이거든요. 우리나라의 경우 시민권 속인주의를 채택하고 있죠. 대한민국 시민이 되려면 기본적으로 대한민국 시민의 자손이어야 하죠. 또 다른 전환점은 천구백육십 년대 민권운동에 의한 인종적 차별 철폐, 그와 함께 이민 및 국적법에서 인종과 민족에 따른 차별적 할당제도 폐지가 됐죠. 그러면서 유럽인 중심 이민에서 남미, 아시아인 중심의 이민이 대거 이루어지게 됐다는 거죠. 미국의 인종적, 민족적 구성이 더욱 다양하게 됐고, 그 일련의 과정에서 인종불문, 집단불문이라는 대원칙이 자리를 잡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게 이뤄낸 슈퍼 집단, 강한 국가 정체성이 어쩌다가 정치적 부족주의에 의해서 그렇게 흔들리게 됐는가.
두 가지의 큰 요인이 있는데, 첫째는 인구의 대전환, 둘째는 불평등입니다. 미국은 이천사십 년대에서 이천오십 년대쯤 백인이 아닌 비백인이 인구의 다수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이 같은 전환을 가장 두려워하는 집단, 백인이죠. 그 중에서도 노동자 계급, 이제는 가난해진 백인들이죠. 미국에는 지금 두 개의 백인 부족이 있다. 뉴욕의 백인과 미시시피의 백인이죠. 교육받고 사회 지배계층으로 갈 기회가 많은 연안의 도시에 사는 엘리트 백인들. 노동자 계급이고 이민과 기술 발전으로 일자리를 잃고 자녀의 미래 전망까지 암울한 농촌과 중서부의 하층 백인들. 뉴욕의 백인들이 보기에 이 미시시피의 백인들은 인종주의적이고 여성 혐오적이고 폭력적인 무식한 사람들이죠. 코스모폴리탄 정신으로 인류 보편의 가치를 추구해야 될 때 흑인이라든지 원주민에 대한 억압과 착취로 얼룩졌던 과거의 백인의 잘못된 영광을 그리워하고 있죠. 미시시피의 백인들이 보기에 이 뉴욕의 백인들은 잘난 척하고 위선적이고 엘리트주의적이고 가난하고 억압받는 사람들을 위한다면서도 가난한 백인보다 성공한 유색인종에 더 공감하는, 가난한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더 공감하는, 미국 자체를 혐오하는 듯 보이는 사람들이죠. 이 둘은 이제 완전히 다른 정치적 부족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더 억울하다고 느끼는 쪽은 이 미시시피의 백인들. 전체적으로 보면 아직도 이제 의회나 언론이나 기업계에서 백인이 인구 대비 압도적 다수를 차지하고 있죠. 그러니까 뭐 흑인이나 유색인종이 볼 때는 이 사람들은 여전히 억압적이고 여전히 더 큰 기회를 가지고 있는데 상황 좀 안 좋아졌다고 우는 소리를 하는 어처구니 없는 사람들로 보이죠. 저자는 문제의 핵심은 지난 몇십 년 동안 유색인종이나 소수자들은 스스로의 정체성을 고취시키고 연대감을 갖도록 격려가 된 반면 백인들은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경고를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도 부족적 본능이 있죠. 스스로의 집단적 정체성과 그 집단적 정체성에서 자부심을 느끼고자 하는 그런 본능. 근데 그런 것들이 계속 무시가 되니까 이들이 번영복음이라든지 백인 우월주의, 뭐 나스카나 프로레슬링 같은 백인, 남성, 마초, 애국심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그래서 자신들의 정체성이 어, 자랑스럽다고 느끼게 만드는 그런 것들에 빠져들게 된다라는 거고, 바로 그걸 파고든 게 트럼프다.
저자는 이 미국 백인 우파들의 어떤 정치적 부족주의의 발달에 좌파의 정치적 부족주의가 자극제 역할을 했다고 분석을 합니다. 집단 정체성과 집단의 주장을 강조하는 새로운 운동들이 등장을 합니다. 인정의 정치, 정체성의 정치의 등장이죠. 그동안 억압됐던 인종, 민족, 젠더, 성적 지향 등 여러 집단의 정체성을 고유하게 인정하라는 요구가 계속 세분화한 하위 집단들로부터 터져 나오게 됐고, 이게 이제 다양한 정치적 부족주의의 흐름을 형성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지금 페이스북에는 젠더 범주만 오십 개 이상이 넘는다고 하죠. 그런데 이런 초강력 정체성 정치가 진보가 서로 분열하고 적대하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있다. 이천십칠 년 트럼프 당선에 반대하는 여성들의 행진에서 흑인이나 유색인종의 목소리를 더 반영하고자 했던 게 백인 여성들에게 소외감을 느끼게 했다. 이천십육 년 흑인의 생명도 소중하다 시위 때 한 흑인 지도자가 백인 참가자들을 향해서 이건 흑인과 유색인종을 위한 저항운동이니 백인 동지들은 적당히 뒤로 물러서 달라. 자, 이제 미국은 모든 부족 집단들이 내가 가장 억울하고 내가 가장 억압당하고 있고 내가 가장 위협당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그런 사회가 돼버렸다. 저자는 이제 그런 악순환을 해소하기 위한 해법으로 서로 다른 집단의 사람들이 대면적 상호 접촉을 통해서 같이 지내고 같이 일하고 같이 위기를 극복을 하면서 서로를 인간 동료로서 느끼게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강력한 국가 정체성을 회복해야 된다. 이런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대주제, 미국은 세계 곳곳의 정치적 부족주의를 이해하지 못함에 의해서 어떤 외교적 헛발질을 해왔는가. 여러 사례들이 소개가 되는데 두 가지만 간단히 짚어보자면 베트남전, 미국이 패배한 첫 전쟁이죠. 그 막강한 군사력을 갖고 그 작은 나라에 왜 패하게 됐는가. 저자는 베트남 민족주의를 간과했기 때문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바로 중국에 대항하는 민족주의죠. 베트남은 천 년 동안 중국의 식민지였고 그 이후에 천 년 동안 중국의 속국이었지만 민족적 정체성을 잃지 않았죠. 베트남 과거 영웅들의 이야기는 대부분 중국에 대항해서 싸운 이야기일 정도죠. 그런데 그 베트남의 경제를 소수의 화교들이 장악하고 있었어요.
어, 프랑스는 베트남의 식민지일 때 중국 이민을 더 많이 받아들이고 이 화교들에게 더 많은 경제권을 줬죠. 전쟁 직전에 베트남의 화교들은 가장 부유하고 가장 배타적인 집단을 형성하고 있었어요. 저자는 이런 집단을 시장 지배적 소수 집단이라고 명명을 합니다. 다수 집단인 베트남인들, 이 화교들을 얼마나 싫어했겠습니까? 그런데 미국은 이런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고, 베트남전이 벌어진 이후에 물자 교역 같은 것들을 또 화교에게 몰아줬죠. 베트남 사람들 헷갈리는 거예요. 자본주의를 지키는 게 정말 우리한테 이익이 되는 거야? 화교들한테만 이익이 되는 거 아니야? 실제로 이 미국이 베트남전에서 패해서 물러난 뒤에 베트남에서는 화교들에 대한 대대적인 인종 청소가 벌어지죠. 천구백칠십 년대 베트남 보트 피플의 상당수가 바로 이 화교들이었다고 하죠. 이라크 개입은 어땠나? 이천삼 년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하죠. 사담 후세인은 몇 주 만에 미국에 무릎을 꿇습니다. 미국 이제 민주적 선거로 이라크를 통합시키겠다 이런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라크에도 지배적 소수 집단이 있었어요. 인구 구성으로 보면 수니파가 사십 퍼센트, 시아파가 육십 퍼센트, 시아파가 더 많죠. 그런데 수백 년 동안 이라크를 지배한 건 이 수니파의 특정 집단들이었어요. 만약에 다수결의 민주선거가 치러진다면 시아파가 권력을 잡을 수 있겠죠. 이 수니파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미국은 이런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수니파 젊은이들이 주축이 된 이라크 군대까지 해산시킵니다. 군사훈련밖에 받지 못한 이 수니파 젊은이들이 바로 아이에스아이에스 같은 테러 집단으로 들어가게 됐다라는 거예요. 왜? 시아파 권력에서는 우리에게 아무런 희망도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도 이제 미국은 이렇게 수니파와 시아파의 내전적인 대립이 격렬한 상황에서도 민주적인 선거를 밀어붙입니다. 당연히 시아파가 승리를 거두고 미국이 이제 시아파 총리를 임명을 하죠. 이 총리 미군정 시절에는 중립적인 조치를 취했지만 실제 이제 오바마 대통령 때 미군이 물러난 뒤에 이 수니파를 억압하는 그런 다양한 정책들을 시행을 하게 되고, 수니파들은 아이에스아이에스도 두렵지만 더 싫은 것은 시아파의 지배. 그러면서 이제 일부 젊은이들이 계속해서 아이에스아이에스 같은 데로 수혈이 되고, 미국의 이 중동 지역에서 수니파와 시아파의 대립이 더욱 격렬해지면서 테러 집단의 테러들이 일어나고 더욱더 그 안정이 어렵게 되는, 정치적 부족주의가 심화된 곳에서 어떤 다수결의 민주적 선거를 지나치게 신뢰를 하게 되면 국가가 통합되기보다 오히려 분열과 갈등이 심해질 수 있다. 정치적, 경제적 재건이 어려워질 수 있다. 이 부족주의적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특별한 조치들이 취해져야 한다는 것이죠.
부족주의는 아마 어쩔 수 없는 것일 거예요. 우리는 이미 어떤 부족엔가 속해 있고, 부족에 속한다는 것은 남다른 소속감, 유대감, 자부심, 권력감 같은 것들을 주기 때문에 일단 소속이 되고 정체성을 형성하게 되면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부족주의가 강해지면 매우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은 인식을 해야 되겠죠. 다른 집단들을 배척하고 상호적 사고를 하지 못하게 되고, 우리 부족적 관점이라면서 객관적인 사실조차 왜곡을 하고 부족의 생존과 번영을 위해서 잘못된 행동도 서슴지 않게 되는, 한국 사회에도 이런 정치적 부족주의가 심화하고 있을까요? 언니가 읽어봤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고맙습니다.